자, 한번 가봅시다. 우선 관계대명사 whose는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뭐 강의로 선생님이 한번 전체적으로 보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하나씩 우선 볼게. 자, 우선 번호가 좀 안 맞는 느낌이 좀 있다. 자, 우선 볼게. There are many animals 이렇게 나와 있고 많은 동물들이 있다. Their lives are in great danger 보시는 거지. 자, 우선 공통되는 부분들을 우선 한번 꼭 봐야 돼. 그래서 지금 보면은 animal이라고 하는 애하고 their이라고 하는 애가 이제 같은 거지. 그래서 공통되는 부분들은 둘 중에 하나를 지워주면 되는데 당연히 얘를 지우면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넣어줘야 돼? 잠깐만. <laughs> 여기다가 their이라고 하는 애가 소유격이잖아, 그지? 소유격을 나타낼 수 있는 관계대명사를 넣어줘야 돼. 그건 뭐로 볼 수 있고 whose를 넣어주면 된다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선 많은 동물들이 있다. 근데 그 동물의 생명들 이런 것들은 뭐 그들의 삶은 어떻게 are in great danger, 굉장히 큰 위험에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관계대명사 whose가 나와줘야 되겠고 whose의 특성은 뒤쪽 문장 구조가 어떻다? 완벽한 형태를 띈다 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be in danger 하면 위험에 처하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어. 그래서 뭐 그들의 삶, 그 많은 동물들의 삶이 어떻게 돼 있다? 위험에 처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go and help the woman 볼 수 있고 가서 이제 그 여성을 도우십시오 볼 수 있는 거지. The woman's car has broken down. 그래서 그 여성의 자동차가 고장났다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같은 게 여기서 woman하고 또 여기서 보면 the woman's 라고 하는 얘하고 같은 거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같은 부분들을 지워주시고, 자, 근데 우리가 apostrophe s라는 거 요거는 소유격을 나타내는 표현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뭐를 넣어주면 된다? whose를 넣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go and help the woman, 그 여성에게 뭐지, 여성에게 가서 도와주십시오. 근데 어떤 여성이지? 자동차가 이제 고장이 난 여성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수식을 해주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보면 되겠고. 자, 여기서 한번 분석을 해보면 우리가 주어가 car고 그다음에 has broke down 이라고 하는 애가 고장나다라고 하는 동사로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뒤쪽의 형태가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어. whose라고 하는 애를 한 번만 정리를 해주면 뒤쪽 문장 구조는 어떻다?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벽한 형태를 띠고 그다음에 선행사가 존재해야 되겠고 이 선행사는 지금 보니까 어때? animal과 woman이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람과 사물을 둘 다 받을 수 있다. 사물을 둘 다 받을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whose라고 하는 애 뒤쪽에 문장 구조는 이렇게 완벽하다 라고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기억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선생님이 강의에서 그때 얘기를 했을 거야. of which라고 하는 표현으로 바꿔 쓸 수 있는데 of which는 언제만 이제 사물일 때만 가능하다 볼 수 있는 거지. 아니면 동물일 때. 그래서 뭐 이런 경우는 of which로 바꿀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뒤에 있는 이런 애들을 the를 붙여줘야 돼. 그래서 the lives are of which the lives are in great danger 이런 형태로 쓸 수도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다음에 넘어가서 또 봅시다. 알맞은 거를 쓰시오 라는 얘기를 했고, 자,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그 강의를 이제 원래 어떻게 보면 그냥 소유격 관계대명사만 간단하게 하면 되지만 전체적으로 다 할 필요가 있어. 왜냐면 이게 서로 관련성이 있거든. 그래서 서로 알고 있어야 되고. 자, 우선 who하고 whose의 차이 정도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Once upon a time, 옛날에 there lived a girl, 어떤 한 여자아이가 있었고 name was Gretel, Gretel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여자아이. 자, 중요한 거는 얘는 어때? 주어, 동사, 야, 보어지. 자, who는 어때? 주어가 없든지 목적어가 없어야 돼. 이런 형태여야 되거든. whose는 어떻다? 완벽한 형태를 띠고 얘는 선행사가 명사가 얘는 뭐지? 사람만. 이렇게 가능한 거지. 얘도 물론 사람은 가능하고 사람, 사물이 둘 다 가능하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보면은 girl이니까 우선 둘 다 상관없어. 그지? 선행사로서는 똑같아. 근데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떠느냐를 봐야 돼. 물론 이제 여기서 목적어라는 거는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래. 얘는 이제 3형식이니까 목적어고 뭐 2형식이라면 보어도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주어, 동사, 보어가 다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답은 whose가 되는 거지. 옛날에 여자가 살았어. 근데 어떤 여자지? 이름이 그레텔인 여자애가 살았다 라고 볼 수 있어. 그렇게 봐야 되겠고. 이해됐어? 그러면? 다음 I have a friend whose father run a business in LA 볼 수 있고. 마찬가지지. 우선 나는 친구가 있어. 근데 아빠가 run, run은 이제 운영하다는 뜻이야. 달리다가 아니라 기업을 목적어지. In LA, LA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우리가 괄호를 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어때? 뒤가 완벽하기 때문에 who는 될 수가 없어. whose가 정답이고 친구, 사람이니까 큰 문제 없다 볼 수 있는 거지. 이런 형태의 문제는 중학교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고등학교에서도 존재를 해. 당연히 중간고사, 기말고사, 수능, 모의고사 다 출제가 되는 애들이니까 잘 기억을 해야 되겠지. 자, 5번을 볼게. Kate is an American girl. Kate는 미국 여자애야. 볼 수 있고. 근데 그 미국 여자애는 지금 보니까 who, which, whose 이렇게 나와 있어. 무조건 안 되는 애는 뭐지? which겠지. 왜? which는 뭐만 나와야 되지? which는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라 사물. 사물. 아니면 동물이야. 동물이 나올 때만 쓰여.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여자애란 말이야. 그러니까 which는 절대 안 되지. 얘는 정답이 안 되고. 그 다음에 mother is Korean. 얘가 주어고 동사, 얘는 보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뒤에가 완벽하네. 그러니까 정답은 또 whose로 가는 거지. who는 안 되고.
그냥 이해됐어? 그래서 케이트는 미국 여자아이다. 근데 엄마가 한국 사람인 미국 여자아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지? 요거 잘 기억을 해놨으면 좋겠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아까 전에 좀 외우던 거를 마저 다 외웠으면 좋겠어. that의 특성, 특별한 어떤 용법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지? that만 써야 되는 경우들. 그거 이제 그 페이퍼에 나와 있는 거니까 그거 암기 꼭 해주시고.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저것도 선생님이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 일부러 촬영하는 거야. 혹시라도 공부하다가 뭔가 이렇게 내가 지금 모르는 거 있으면 한번 다시 볼 수 있게 유튜브에 올려놓고 선생님 링크 보내줄 테니까 계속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I met someone whom mother looked very friendly. 자, whom이라고 하는 애는 아까 who랑 좀 비슷한데 얘는 뒤쪽 문장이 목적어가 없어. 요런 구조고 얘는 선행사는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자, 한번 볼게. I met someone. 나 어떤 사람 만났어. 주어 동사 목적어. 근데 mother looked very friendly. friendly는 우리가 친절한이라는 뜻이야. mother 주어고 look 뭐뭐처럼 보이는, 친절해 보이는, 주어 동사 보어 다 있는 거지. 그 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whom은 나올 수가 없고 여기서 whose가 되고 그래서 어떻게 나는 어떤 사람을 만났어. 근데 그 사람의 엄마가 매우 친절한 어떤 사람을 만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만약에 얘가 맞으려면, whom이 맞으려면 friendly가 없어야 돼. 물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보어로 쓰인 거기 때문에 조금 상황이 그렇지만. 자, 7번을 한번 가봅시다. This language school is only for students whose mother tongue is not English. 우선 이 왜 이제 뭐 this language school이니까 이제 뭐 이제 언어 학교지. 이 언어 학교는 only for student, 학생들을 위한 곳이다. 근데 who mother tongue is not English. 자, 아까 전에 who는 주어 동사 목적 여기서 이제 하나 비어 있고 이렇게 이런 형태야. 그래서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주어가 없으면 주격 볼 수 있고. 잠깐만. 자, 다시 한번 보면 그러니까 who는 어때? 뒤에가 항상 목적어가 없든지 아니면 주어가 없고, 목적어가 없는 건 목적격 관계대명사, 주어가 없는 건 주격 관계대명사 라고 얘기했었어. 자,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보자고. The mother tongue, mother tongue이 모국어야. 그 다음에 이 is가 동사고, 그 다음에 English 이게 어때? 뭐겠지? 그러니까 뒤에가 어때? 다 완벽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어때? who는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 이 language school은 어떤 학생들을 위한 곳이다. 근데 어떤 학생? 모국어가 영어가 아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돼야 된다?
whose가 마찬가지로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살짝 지금 풀고 있는 문제들이 정답이 다 whose가 나오고 있지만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지금 공부하는 것만 제대로 잘 가지고 있어도 고등학교 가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 그러니까 지금 공부하는 거를 조금 깊이 공부해서 이거를 꼭 고등학교 때도 활용할 수 있게. 그 선생님이 나중에 고등학교 대비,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전체적으로 다 정리할 거야. 문법 전체적으로. 고등학교 수준으로. 그때도 요걸 알면 조금 더 부담이 좀 덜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제대로 잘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다음 또 갑시다. 자, <clears throat> 한번 볼게. I have a book. Cover is white. 이렇게 나와 있어. 나는 책이 하나 있다. 그 다음에 cover is white. 그리고 커버가 흰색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물론 연결해줘야 돼. 그래서 뭐 and를 넣어도 상관없지, 그지? and. 근데 이제 여기서는 뭐를 넣으면 된다? 우선 지금 a book이란 말이야, 그지? 선행사로 볼 수 있는 애가 이제 사물이고, 그리고 이제 사람은 아닌 거지. which 같은 거를 쓸까 생각했는데 여기는 어때? 주어, 동사, 보어기 때문에 완벽하지. 그러니까 which는 안 되고 which는 뒤쪽에 형태가 주어든지 목적어 둘 중에 하나 빠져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정답이 whose가 되는 거지. whose. the가 붙어 있으면 of which를 써도 상관없어. 근데 여기서는 아니고. 그러니까 만약에 of which로 바꾼다. of which도 소유격 관계대명사인데 요거로 바꾸면 the cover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The cover is white 이렇게 볼 수 있고. 선생님이 그때 이제 of which에 대한 부분들도 설명을 한 거는 학교에서 수업을 조금 더 어렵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whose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솔직히 문법이 되게 심플하거든. 그래서 조금 더 복잡하게 가면 of which까지 건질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학교에서 지금 진행되는 거, 문법 설명하는 거 그런 어떤 자료들 선생님 보고 필요하면은 of which에 대한 부분도 조금 더 깊게 들어갈게. 자, 그래서 whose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계속 보면 Richard is a boy. Richard는 한 소년이고 그다음 I shine with hope and passion all the time. 자, 우선 뭐 소년인데 눈이 빛나. 뭐와 함께? 희망과 열정. All the time 이렇게 해서 all the time은 항상이라는 의미로 쓰여. 그러니까 리차드는 하나의 소년인데 눈이 어떻게 막 눈부시는 소년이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지. 근데 중요한 거는 shine은 자동사라고 해서 뒤에는 목적어나 보어 같은 애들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것 자체로 완벽한 거야. 빛나다 끝. 해가 뜨다 끝. 자, 나는 잔다. 이렇게 되는 거지. 뒤에 목적어 필요 없지. 그러니까 그런 애들 자동사라고 하고 이거 자체로 완벽한 거니까 정답은 여기서 who나 whom 같은 애는 안 되고 whose가 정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리차드는 한 소년인데 그 소년의 눈이 어떻게 빛나. 뭐로? 열정과 희망을 가지고 all the time 항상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요거 한번 저번에 이제 공부했던 거를 기반으로 선생님 문법 다시 한번 정리를 한 거고.
뭐 저번에 아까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지금 이제 학교에서 그리고 우리가 본문 공부하면서 우리가 분사 구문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제 뭐 오형식 동사, 특히 이제 뭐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얘네들의 어떤 수동형들, PP 나오는 거 그런 것도 이제 설명을 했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문법을 전체적으로 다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이과는 하나만 한 거야, whose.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조동사의 PP 이런 것도 같이 한번 볼 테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고, 그래서 선생님이 또 여기에 관련된 문제들을 이거 조금 이제 쉬운 거였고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거 준비해갖고 또 수업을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해봅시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우선 정리를 할게.